지난번에 대법관 12명 정도 지원한다라고 하니까 1조 4천억 원이나 되는 예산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합니다. 대한민국의 서민들이 어떻게 삽니까? 4인 가족이 20평대 초반 임대 아파트 하나 얻으면 눈물을 흘리며 좋아하는 그런 대한민국의 서민들이 살고 있고, 우리 공직자들, 공공기관들 지방 이전하면 300, 400명이 일하는 공공기관 하나 짓는데 300억이면 충분합니다. 근데 무슨 대법관 12명 증원하는데 1조 4천억이라고 이 큰 돈을 내놓으라고 하는 이런 제왕적인 사법부, 자신들이 황제인 줄 알고 있는 사법부에 대해서 반드시 현장을 방문해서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저는 영상으로도 찍어서 모든 국민들에게 보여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법부의 독립이 무엇입니까? 법관의 독립이 아니라 재판의 독립입니다. 재판이 독립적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건데 지금 모든 국민들이 사법부에 대해서 불신하는 것은 지금 현재 조희대 대법원장 체계의 사법부, 이 체계로 인해서 재판의 독립성이 훼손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현재의 사법부의 상황을 보십시오. 조희대 대법원장이 앉아 있으니까 지귀연의 만행조차도 감사조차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오늘 언론에서 징계를 할 만한 충분한 사유가 발견되지 않았다. 하지만 같은 달 언론에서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휴대폰을 수시로 바꿔가면서 증거인멸을 했다라는 흔적까지 나타나고 있는데 도대체 그 잘난 감사위원들이 뭐라고 앉아서 월급을 받아먹고 앉아있길래 판사 하나 감사도 똑바로 못하고 이런 걸 결과라고 내놓겠습니까? 결국은 수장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반복되고 있고 국민들은 가슴에 멍이 들고 있습니다. 계엄을 알면서도 막지 못했다. 당시 계엄에 대한 의혹을 제기했을 때 국민의힘이 거품 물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가짜뉴스 퍼뜨리지 말라고 거품 물고 기를 쓰고 반대했습니다. 그랬던 사람들이 이제 와서 본인들이 집권 여당 아니었습니까? 막으면 자기들이 막아야지 누가 계엄을 막습니까? 나경원 의원 오늘도 와서 궤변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해충돌이 있기 때문에 법사위원이 돼서는 안 될 사람을 왜 용납합니까? 내보내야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